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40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40번 문제는 이 글 전체에 대한 요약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주제문과 요지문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특히 여기 나오는 본문은 이 마지막 요약문이 주제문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어떤 사례를 제시하고 있는 내용이 분명히 옵니다. 따라서 세부적인 내용을 통해서 마지막 요약문의 어떤 상위적 개념의 어휘를 여러분들이 찾아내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먼저 첫 번째를 보게 되면 quite often이라고 해서 너무나 자주 이 상호작용이 발생을 하죠. 집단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이, 자, 여기 is가 동사가 되고 interaction 당연히 주어가 되겠죠. 자, 이게 불평등한 경우가 존재한다. 그리고 이와 같은 것이 반영되어지는 어떠한 사실이 있는데, 자, 이 fact와 that은 동격의 접속사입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여기서 borrowing은 빌려오는, 즉 차용하는 것을 얘기하죠. 단어와 또는 구조에 관한 어떤 차용. 자, 이 차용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얘를 동사로 보고 목적으로 보고 해석을 하면 단어와 구조를 빌려온다는 것. 이것은 대개 완전히 한쪽 방향으로만 나아가는 경우, 이 경우를 반영한다. 이 말이 바로 불평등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자, from A to B의 구조를 갖는데 A가 뭐냐? 훨씬 더 강하고 또 권력이 있는 집단, 그 집단에게서부터 훨씬 덜 혜택을 보는 그러한 집단. 여기서 one은 앞에 있는 이 그룹을 받아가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우리가 요약을 해보면 결국 집단 사이에서의 상호작용이 사회적으로 불평등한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바로 단어나 구조와 같은 것들이 한쪽 방향에 의해서 나아가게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물론 그 뒤에가 우리가 부연 설명하게 되는 동격의 형태가 됩니다. 한쪽 방향이란 권력이 있는 집단에서 권력이 없는 집단으로, 됐습니까? 그렇게 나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봐야 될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에서 나오는 문장은 지금 사회적으로 여기 보고 있는 권력이 덜하다라고 하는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했냐면, 자, less favor one을 지금처럼 subordinate, 즉 종속에 대한 집단이라는 개념으로 풀어갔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받아가겠죠.
따라서 위에도 역시 마찬가지 이런 개념으로 갑니다. 한쪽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덜 혜택받은 집단이, 즉 종속적인 어떤 집단이겠죠. 사회적으로 종속적인 어떤 집단의 언어들이, 자, 언어들이 조동사가 나오고 그 뒤에 동사가 나오지 않고 전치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쭉 읽어서 어디까지 가느냐? 컨택, 여기까지 가겠죠. 왜? provide가 동사가 됩니다. 따라서 꽤 초기 시기의 접촉, 그 접촉에서부터 자, 뭘 제공을 했냐면 바로 이러한 용어들을 제공을 했는데 어떤 사물, 즉 물건이나 또는 관습, 관행에 관한 그런 용어들을 제공을 했고 그 용어에 있어서 자, 화자들이겠죠. 훨씬 더 파워풀, 강력한 권력을 지닌 그 화자, 이 화자가 이전에는 익숙하지 못했던 그런 어떤 관행과 물건을 얘기합니다. 그 물건에 대한 용어를 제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촉에 의한 어떤 결과가, 즉 한쪽 방향, 우리가 앞에서 한쪽 방향으로 나아간다라고 하는 이 방향을 that direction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떤 관행이라든지 관습을 제공을 했는데 그 제공한 것이 한쪽 방향입니다. 됐습니까? 한쪽 방향으로 제공을 했고 또 이러한 관행과 어떤 물건들은 사실은 익숙하지 않았던 관행과 물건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리고 나면 이제는 이러한 방향으로 그러나 라고 했기 때문에 반전을 하겠죠. 하지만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는 못했다. 이것보다는, 그럼 이것이 뭐냐? 바로 위에 있는 이 물건이나 또는 관행에 대한 그런 용어를 제공하는 이것을 얘기하죠. 따라서 여기 있는 this 내용을 위에 있는 여기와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을 보게 되면 어떤 전부 다 어휘 자체가 좀 더 상위적 개념을 쓰고 있죠. 여기 있는 종속적인 관계 또는 관행이나 어떠한 물건들, 또 한쪽 방향, 자, 이런 표현들 자체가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문장을 보게 되면 some cases라고 해서 이제 예를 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 시간에도 이 some이나 any는 구체적인 예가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고 또 하나가 바로 이런 고유명사를 쓰고 있는 거죠. 지금 보면 시드니, 그 다음에 오스트레일리아. 자, 이런 것들은 구체적인 예를 나타내 주기 때문에 아, 여기서부터는 위에서 얘기했던 이 내용을 구체적으로 예를 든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 as with는 뭐뭐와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 Darug의 언어죠. 특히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에 있는 그 언어, 그 언어와 마찬가지로, 자, 이것은 그 뒤에 보면 동격이 나오는데 어떤 출처가 되냐면 가장 빠른 어떤 이 차용, 그 차용의 몇몇에 대한 어떤 근원이 되는데 그것도 indigenous라고 해서 우리가 원주민으로 보면 됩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 살던 그 원주민의 언어, 그 언어에서부터 영어로 됐습니까? 언어에서 영어로의 가장 빠른 그런 차용, 그 차용에 대한 한 출처가 지금 여기 보고 있는 Darug라고 하는 언어인데 이 언어가 결국 운명이 어떻게 되냐면, 자, 여기서 이렇게 수식하겠죠. 이 언어 시스템의 운명이, 자, 여기가 주어입니다. is extinction 하면 역시 뭐다? 소멸하게 됐다. 사라졌다는 뜻이겠죠. 멸종에 대한 뜻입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 보면 이 언어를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obliteration이라고 해서 이 소멸, 없어지다는 뜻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오늘 하나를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지난 시간에 제가 X, O, Y의 구조에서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첫 번째로 동사로 보고 X를, 여기 Y를 목적으로 보고 해석을 하자라고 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문을 한번 들어보면 배운 게 바로 The Writing of History라고 해서 역사를 기록하는 것. 자, 이런 형태로 해석을 했는데 오늘 이제 배우는 것은 뭐냐? 이제는 뒤에 있는 why를 주어로 보는 겁니다. 자, 지금 여기 형태를 한번 볼게요. 자, many of its speakers. 그 언어를 말하는 많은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자, obliteration이라고 해서 이게 소멸하다라고 동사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동사로 해석을 했을 때, 자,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되냐? 언어에 대한 시스템의 운명이죠. 됐습니까? 언어에 대한 시스템의 운명은 이 언어를 말하는 많은 사람들이 소멸되고 나면 자연스럽게 멸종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언어의 시스템이 멸종이 되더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위에서 우리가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한다 라고 하는 말이 있었는데 이 내용을 우리가 통해서, 자, 여기도 보면 더 이상 이것보다 나아가지 못한다. 이 말은 결국은 멸종해서 사라진다라는 것을 여기서 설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문장을 보게 되면 그 남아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remainder, shift to라고 해서 어디 어디로 전환을 했다. 어디로 전환하느냐? 영어가 가지고 있는, 지금 여기서는 소유의 개념입니다. 영어의 아주 다양한 변형, 그 변형의 언어로 소멸했는데 이 영어와 뒤에 있는 것은 동격이죠. 사람들의 언어가 되는데 이 사람들은 그들을 억압했었던 그런 사람들의 언어인 영어죠. 그 영어에 대한 변형들로 상당히 많이 전환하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예를 하나 들어보게 되면 필리핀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영어를 많이 쓰죠. 그러면 필리핀도 이 미국의 어떤 식민지를 좀 받았죠. 특히 이제 호주 같은 경우에도 영국인들이 이주를 해 갔기 때문에 결국 호주의 언어가 사라지고 영어를 지금 쓰고 있다. 하지만 이제 호주 언어는 발음상 또 좀 다르죠. 필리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런 형태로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 이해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문장을 보겠습니다. 이제 요약된 마지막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전체에 대한 이야기의 요약이 어떻게 진행될까? 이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요약문을 보게 되면 언어에 대한 차용이죠. 역시 from A to에 걸려서 지배적인 집단에서부터 바로 이런 종속적인 집단, 이 집단으로의 언어의 차용, 이 차용이 reflect, 무엇을 반영하느냐? 바로 사회적인 불평등을 반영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내용을 정리해 보면 종속적 집단에서에 대한 차용은 사회적 불평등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이 내용, 이 내용은 위에서 말했던 한쪽 방향으로만 나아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의 내용을 보면 바로 그곳에서 자, 관계부사를 씁니다. 언어의 시스템이죠.
종종, 자, 우리가 보통 latter은 후자라고 해석을 하죠. 전자와 후자로 나누는데 여기에 dominant가 전자가 됩니다. 지배적인 어떤 집단에서 후자가 종속적인 집단이 되겠죠. 따라서 지금 여기 있는 종속적인 집단을 후자로 우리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후자에 대한 언어의 시스템이 사라지게 됩니다. Even though는 심지어 뭐뭐일지라도, 그들이 어떤 용어를 제공을 했을지라도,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as 뭐뭐처럼 이렇게 되는데 오스트레일리아에 있어서의 dog에 의해서 example 하면 예시로 제시되는 것처럼 몇몇 용어를 이 제공을 분명은 했죠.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나중에는 이 언어의 시스템이 완전히 어떻게 된다? 사라져 버린다. 자, 그래서 여기 앞에 나와 있던 이 extinction, 멸종한다는 단어와 같은 개념인 vanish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마지막 문장에서 우리가 보면 남아있는 사람들이 영어의 다른 어떤 변종으로 이동을 했다. 이 말도 역시 결국 사라졌기 때문에 이동을 했겠죠. 그래서 요 내용도 여기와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을 이제 요약을 했습니다. 40번 같은 문제들은 주로 주제와 요지를 형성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본문 속에 나오는 구체적인 어떤 단어들을 잘 활용해서 정답을 찾아야 되고 반드시 A와 B의 유사한 표현들이 반드시 본문에는 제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문제를 푸시면 쉽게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40번 문제를 풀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